거울 속 변해가는 모습, 더부룩한 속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중년 여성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과일, 바로 무화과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피부입니다. 무화과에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는 장 건강입니다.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변비와 더부룩함을 해결해주고 몸속 독소를 배출해 몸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. 세 번째는 뼈 건강입니다. 무화과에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골밀도가 약해지기 쉬운 중년 여성에게 특히 좋습니다. 이렇게 몸에 좋은 무화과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잘 익은 것을 골라야 합니다. 먼저 색깔이 고르고 진한 보랏빛을 띠는지 확인하세요. 그리고 무화과 아랫부분이 십자 모양으로 벌어져 있는지 확인해보세요. 이 부분이 벌어져 있다면 잘 익었다는 증거입니다. 마지막으로 살짝 만졌을 때 너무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한 것이 좋습니다. 이제 무화과를 맛있는 간식은 물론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로 즐겨보세요. 당신의 건강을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, 무화과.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